네, 오늘 오랜만에 다시 왔습니다. 전 지난 10일 정도 미국의 캘리포니아 중심으로 교회, 선진 교회들 탐방하고 또 많은 분들과 또 교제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사실은 10일 짧지 않은 시간인데 또 상당히 또 짧게 느껴질 만큼 아주 아주 바쁘게 이렇게 하루하루를 또 즐겁게 이렇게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교회 지도자들도 만났는데요. 특별히 우리 이민교회 목사님들, 캘리포니아 특별히 LA 중심의 LA 또 얼바인, 애나하임 이쪽에 가장 큰 또 그런 교회를 이끄는 우리 한국 교회 목사님들하고도 함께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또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가장 잘 성장하고 있는 또 미국 교회, 거기 미국의 대형 교회는 또 우리나라 대형 교회하고 또 개념이 다르더라고요. 미국 대형 교회는 아주 그냥 교회 자체가 캠퍼스예요. 캠퍼스, 대학 캠퍼스처럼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메리너스 교회라는 곳도 방문을 했고, 그곳에 또 목사님들하고도 또 소개도 듣고 그런 귀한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시간이 되면 또 기회가 되면 제가 그곳에서 봤던 것, 또 들었던 것, 또 우리 교회에 앞으로 하나님이 어떤 방향으로 이끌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는 시간들을 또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결같이 이민교회, 우리 특별히 한국교회 목사님들하고 나누는 가운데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한국교회는 지금 엄청난 위기 가운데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최윤식 박사라고 우리나라 아주 대표적인 미래학자죠. 근데 이분 또 공교롭게 목사님이시기도 하십니다. 우리나라 대표적인 미래학자의 최윤식 박사님의 이 통계 자료나 또 현장에서 체감하는 한국 안에뿐 아니라 이민교회도 마찬가지고요. 한결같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지금 한국교회는 엄청난 위기 가운데 있다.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에 반토막, 아니 그 이상이 날 가능성이 너무너무 크다. 그래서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이겁니다. 그냥 지금 이대로만 하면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더 잘하지도 않고 더 못하지도 않고 그냥 이대로만 하면 반드시 망한다라는 거죠. 이대로만 하면 우리가 하던 대로 하고 지금 어떤 변화 없이 어떤 변화 없이 변혁 없이 그냥 지금 이대로 하던 대로만 우리 교회가 지금 이렇게만 가면 10년 후 20년에는 완전히 교회가 지금 영국의 교회처럼 지금 유럽에 있는 교회처럼 완전히 교회가 파탄 지경에 이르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많은 선진 교회를 또 보고 또 이민교회 현실들을 보고 또 많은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교제하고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제 마음에 하나님이 이번 여행을 통해서 저에게 딱 마음에 새겨주신 핵심적인 메시지는 이대로 가다가는 망한다. <laughs> 이대로 가다가는 망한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그안에진리교회를 또 새롭게 세우신 이 사명을 또 하나 또 다시 깨닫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돌파구가 필요한 시대다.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에 새로운 전략을 가지고 이 교회가 새롭게 세워지지 않으면 우리 교회는, 이 한국 교회는 앞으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이 처한 특별히 이런 문화적, 사회적, 정치적 위기 속에서 절대로 살아남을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완전히 모든 걸 새롭게 시작해야 된다라는 거죠. 새롭게. 새롭게 시작해야 되고 새롭게 생각해야 되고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흐름을 붙잡고 나아가 정말 새로운 돌파구를 여는, 정말 치고 나가는 이런 사명을 우리 그안에진리교회에게 주셨구나라는 어떤 포부를 또 비전을 가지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비전을 우리 모든 그안에진리교회가 앞으로 계속해서 함께 공유하게 되기를 바라고, 정말 우리가 처한 이런 영적, 교회적, 또 사회적 위기 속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돌파구를 우리가 정말 치고 나아가서 마치 다윗이 골리앗을 침으로 이스라엘의 새로운 돌파구를 열었듯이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이 위기 속에서 그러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 축복합니다. 근데 그 사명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정말 이 위기 속에서 이 한국교회 위기 속에서 한국교회의 희망이 되고 한국교회의 빛이 되기 위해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무엇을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제 마음속에 새겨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이 다시 회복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복음. 오늘날 많은 분들이요, 한국교회 위기를 윤리에서 찾습니다. 윤리의 문제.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국교회가 위기 가운데 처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완전히 잘못된 진단은 아니죠. 윤리의 문제가 있습니다. 한국교회 안에 이런저런 윤리적인 문제, 목회자의 문제, 또 우리 성도들의 윤리적인 문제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교회 위기의 본질은 윤리의 문제에 있지 않습니다. 윤리의 문제는 사실 열매에 불과하죠. 문제의 본질은 윤리의 문제가 아니죠. 또 어떤 분들은 프로그램의 문제를 찾습니다. 프로그램, 어떤 더 강력한 제자 훈련 프로그램, 더 강력한 가정사역 프로그램, 더 효과적인 행정적인 프로그램, 이런 어떤 프로그램에서 한국교회 위기를 찾는 분들도 있죠. 그것도 완전히 틀린 말도 아니죠. 왜냐하면 효과적인 프로그램은 언제나 효과적인 열매를 맺기 때문에 그것도 완전히 틀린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또 문제의 본질은 아니죠.
문제의 본질, 한국교회 위기의 본질은 이 복음이 흐릿해졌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복음. 이 복음이 살아날 때, 이 복음의 역사가 살아나고 회복이 되어질 때, 그때 비로소 이 한국 교회의 생명력이 살아나기 시작하고, 그때 비로소 이 교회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성령의 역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게 될 거라는 겁니다. 복음이 뭐예요? 복음은. 오늘 이 사도행전 이 교회에서 일어났던 위기의 본질이 복음의 위기였습니다. 복음의 위기. 수요일자 말씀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이게 당시 이 초대교회가 경험했던 위기의 본질입니다. 지금 초대교회의 위기의 본질은 다른 곳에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바로 이 복음이 흔들렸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복음. 복음이 온전히 선포되어지지 못했고, 이 복음을 위협하는 잘못된 사상과 철학들이 이 초대교회 안으로 흘러들어와 많은 특별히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을 흔들어 놨기 때문에, 또 바리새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을 흔들어 놓았기 때문에 이것이 초대교회의 위기가 되었던 거죠. 5절에 사도행전 15장 5절이죠. 수요일자 말씀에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그러니까 바리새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서 말하는데 뭐라고 말하기 시작하냐면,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만으로 충분한 것이 아니라 이 모세의 율법을 같이 지켜야 구원이 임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당시 사도행전 초대교회가 경험했던 이 복음의 위기, 교회 위기의 본질이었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가 무엇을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복음이 아니죠. 복음은 우리에게 행해진 어떤 일이에요. 우리 어떤 공로 없이, 우리 어떤 행함이 없이, 우리 어떤 의지와 우리 어떤 결단이 없이 그냥 우리에게 행해진 그 일 때문에 우리가 의롭다 함을 얻게 되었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이 소식이 바로 복된 소식, 복음의 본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어떤 죄인이든지, 우리가 어떤 연약함을 갖고 있든지, 우리가 어떤 수치와 아픔 가운데 있든지, 어떤 죄책감이 우리를 억누르고 짓누르는 삶을 살고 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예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마다 주어지는, 그리고 그들에게마다 행해지는 이 의로워지는 이 하나님의 역사, 이 복음의 역사가 내 심령 안에서 새로워질 때, 그것이 그냥 관념적으로가 아니라 정말 내 심령 속에서 내 삶 속에서 그 복음의 역사가 살아 역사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때, 그때 비로소 교회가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이고, 그때 비로소 가정이 살아나기 시작하는 것이고, 그때 비로소 이 나라가 살아나기 시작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교회의 위기, 우리의 가정의 위기, 한 개인의 삶의 위기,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가 처한 이 나라의 위기의 본질은 하나, 그리고 그 해결책도 하나, 그것은 바로 이 복음이 회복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10박 11일 동안 여행을 다니면서 또 많은 분들과 또 많은 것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익히 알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뜨겁게 제 마음에 불타올랐던 것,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안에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이 다시 한번 경험되어지고 그것이 정말 살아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주 앞에 나아갈 때, 그때 정말 이 땅에 처한 모든 온갖 종류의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돌파구가 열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복음의 능력이 회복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선포할 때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마다 그들이 창녀였든 귀신 들린 자였든 아니면 그들이 무당이었든 그들이 어떤 우상숭배자였든 그들이 어떤 더럽고 추악한 삶을 살고 있었던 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자유케 되고 회복되어지고 치유되어지는 살아있는 복음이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우리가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이것이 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유일한 동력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제게 주신 메시지, 이 복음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 복음이 본질이라고 한다면 이 본질이 되는 이 복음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 어떻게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그들이 처한 환경, 그들이 처한 이 문화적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변치 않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하게 강력하게 증거하고 선포할 수 있을까? 전략에 대한 고민이죠. 전략에 대한 고민. 이 미국의 교회들은요, 일반 기본적으로 모든 형식들이 다 파괴됐어요. 형식에 얽매이는 부분이 없어요. 그게 지금 현재 이 미국에서 다시 새싹처럼 살아나고 있는 이 미국 교회의 아주 핵심적인 모습이더라고요. 일단 목사님들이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캐주얼한 옷을 입고 설교를 하고, 설교의 순서도 전혀 어떤 형식, 어떤 틀, 어떤 권위주의적인 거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냥 순수하게 모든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그리스도의 말씀, 복음을 듣고 그 복음 앞에 나의 삶을 내려놓고 그분의 임재 가운데로 나아가는 어떤 그런 어떤 성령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것들은 다 그냥 거리낌 없이 다 이렇게 포기를 했더라고요. 물론 그것 자체를 우리가 또 본받아야 될 것은 아니죠. 형식 파괴가 또 우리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스피릿이죠, 스피릿. 지금 이 세상 사람들이 어떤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그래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가장 쉽게 그리고 가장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이 복음의 본질을 타협하지 않고 이 복음의 본질의 어떤 변화, 어떤 왜곡이 일어나지 않고 아주 순수한 복음의 이 본질을 어떻게 하면 이 세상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오늘날 특별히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하는 적대적인, 기독교의 적대적인, 반기독교적인 이 문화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것인가에 대한 아주 치열한 고민이 그들의 예배 안에서 묻어났다라는 거죠. 그리고 과감한 도전들이 그 예배 속에서 묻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미국 교회를 탐방하면서 답을 찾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고민이 시작이 됐습니다. 고민이. 어떻게 하면 대한민국 안에 우리의 이 시대적인 이런 상황과 문화적 상황 속에서 오늘 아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영접하지 못한, 그 복음을 영접했다고 착각하고 있는 <laughs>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떻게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강력하게 증거할 것인가에 대한 전략적 고민, 그 전략적 고민을 우리 모두가 함께 치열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벗어내야 될 것 벗어내고, 결별해야 될 것 결별하고, 새롭게 일어나야 될 것 새롭게 세워 나아감으로 오늘날 이 한국교회가 갇혀있는 이 위기를 뚫고 새로운 물꼬를 틀 수 있다라는 이 전략적 고민을 우리 모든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교인들이 함께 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 보면 서로 힘이 다투어 피차 갈라섰다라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이 교회들을 돌아보면서 이 위기 가운데 있는 교회들을 어떻게 견고히 세워갈 것인가에 대한 이 고민을 하는 가운데 바울과 바나바가 36절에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이제 이렇게 제안을 하죠. 그러자 바나바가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clears throat> 이 바나바라는 사람이 이 마가라 하는 요한도 함께 이 여행에 동참시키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바나바와 생각이 달랐어요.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clears throat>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많은 분들은 이 성경 이 본문을 오늘 QT 제목도 그렇게 되어 있지만 허물, 또 되게 부정적인 관점에서 사실은 이 본문을 이해하지만 꼭 그렇게 부정적으로 이것을 허물로 볼 문제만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바울이 이렇게 심히 다투면서까지 마가를 데리고 가지 않으려고 했을 때는 그것이 단순한 감정의 문제는 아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바울과 같은 사람이 아, 난 저 사람 싫어, 단순한 어떤 감정적인 문제로 데리고 가지 않으려고 했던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8절에 But Paul didn't think it wise to take him. 그를 데리고 가는 것이 지혜롭지 않다고 판단을 했던 거예요. 그를 데리고 가는 것이 didn't think it wise to take him. wise하지 않다, 지혜롭지 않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그걸 포기하지 않고 다투면서까지 마가를 데리고 가는 것을 반대했던 거예요. 지혜롭지 않은 방법과의 결별이죠. 지혜롭지 않은 방법과의 결별. 저는 그래서 이 본문을 항상 이렇게 부정적으로만 해석했던 그런 관점에서 좀 벗어나서 지혜의 관점에서도 한번 좀 묵상해 볼 필요가 있는 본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단순히 무조건 마가를 데리고 가는 것이 그게 착한 일이냐? 바나바의 성품으로는 이 마가를 그래도 데리고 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것은 지혜로운 일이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위해, 교회의 사명을 위해서 그것은 지혜로운 일이 아니다라고 판단하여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다투었던 것으로 저는 짐작을 합니다. 이것은 물론 우리 오늘날 우리 교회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죠. 하나님께 우리가 지혜를 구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정말 오늘날 이 위기 가운데 처한 이 한국 교회가 어떻게 하면 다시 한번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고, 정말 이 위기, 정말 지금까지 해왔던 그 패러다임이라는 그 틀에 갇혀서 계속해서 죽어가고 쇠퇴해져 가고 있는 이 한국 교회를 어떻게 하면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지혜로운 하나님의 전략, 그래서 우리에게 익숙했던 그런 전략과 그런 어떤 모습과의 결별을 통해 새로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의 돌파구가 열리는 그런 그안에진리교회가 되게 도와 주옵소서. 바울과 바나바가 헤어져서 각자의 길을 가므로 오히려 더 강력하게 구브로와 또 수리아와 길리기아의 여러 교회들이 견고하게 세워지는 이런 모습들을 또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싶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 복음의 본질이 더 강력하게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관념적인 개념이 아니라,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이 복음의 역사, 살아있는 이 하늘의 역사가 우리 모든 죄인들의 마음속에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의롭다함이라는 놀라운 권세를 깨달아 아는 복음의 역사를 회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 복음의 본질을 전략적으로 지혜롭게 오늘날 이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교회 안에 그리고 교회 밖에 있는 수많은 백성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략적으로 전달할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 그안에진리교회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정말 이 시대에 정말 대안이 될 수 있고 좀 이 시대에 한국교회가 처한 위기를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그와 같은 대안이 되는 그안에진리교회 그림을 그려가 주시고 세워가 주시옵소서. 그것을 우리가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주님, 기도합니다. 이 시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과 같은 하나님 그런 사도행전적인 그런 교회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본질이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이 본질적인 이 복음의 본질을 타협하지 않고 그러나 전략적으로 지혜롭게 오늘날 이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 안팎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증거할 수 있고 그것을 경험케 할 수 있는 복음이 살아 역사하는 그안에진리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한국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에게 전략과 지혜를 기름 붓듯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